스파크 차량에 블랙박스가 없어요.
마티즈를 알죠.
아, 마티즈 차량에 블랙박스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 있는 게 없어. 있는 게 안드로이드 올인원 밖에 없어. 내가 달아준 안드로이드 올인원. 블랙박스가 없어서 이제 마음이 한 구석이 불편해가지고 집에서 우리가 뒤적뒤적 거리다가 <laughs> 찾았습니다. 그 옛날에 저희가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룸미러에 블랙박스를 추가를 해가지고 디지털 룸미러를 달 수 있는 그런 녀석인데,
안드로이드 올인원인 줄 알고 주문했다가 망했죠.
결국에는 지금에 와서야
드디어 빛을 보게 됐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full size, 왜 이렇게 길어? Full size Starlight Night Vision 이렇게 돼 있죠. 밤에 잘 보인다 라는 뜻 같고요. 이 뒤에 보시면은 full size Starlight Night Vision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스펙이 적혀 있습니다. IPS 디스플레이 들어갔고 G 센서가 들어가 있고 전원이 들어가 있거든요. 450mAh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스펙이 있는데 이 스펙은 사실상 중요한 게 아니고 TF 메모리 정도 들어갈 수 있다. 왜냐면 블랙박스 용도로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HD video recording 적혀 있고 HD 디스플레이 170도 wide angle 적혀 있고요.
와,
Rear view 적혀 있습니다. Loop recording, G 센서 recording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거 구매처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알리익스프레스고요. 아마 이게 산지가 좀 오래됐거든요. 1년 좀 됐나?
아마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 있을 거야.
그래서 그 업그레이드된 모델을 제가 찾아가지고 괜찮은 제품들을 링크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링크 들어가셔서 한번 구경을 해보시고요. 알리익스프레스라서 쿠팡 반품이나 그런 거는 안 되니까 유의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계속 보시죠. 오, 이게 진짜 담배인데요?
담배 한 보루?
담배 한 보루인데 이거? 이게 아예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뾰로롱. 포장이 왜 이럴까요?
한번 뜯다가 <laughs>
네. 아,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에요, 이거 리뷰가? 자, 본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본품이 이렇게 있는데, 오.
겉으로 보기에는 나쁘진 않아요. EV6 룸미러랑 비슷한데.
아, 왜 그래요? <laughs> 네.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은 잘 보여요.
근데
뒷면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카메라인데 이렇게 딱 늘릴 수 있죠. 닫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각도 조절까지 이렇게 됩니다. 자칭 night vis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나이트에 잘 쓸 수 있어서 night vision 돼 있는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방열 구멍 들어가 있고 여기는 고무로 지지할 수 있는 클립 같은 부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려서 보면 여기 전원 버튼이 있죠. 이 위쪽에는 GPS 구멍이 있습니다. 근데 구멍이 막혀 있는 걸로 봐서는 아마 자체 GPS는 없어서 막아둔 것 같고요. TF카드, AV in, USB라고 써져 있는 포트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원이 근데 되게 구식이죠. 이 아이리버 시절에 썼었던 그 전원 구멍이라서 되게 반갑네요.
요즘 이제 신모델들은 요게 아니겠지.
뭐 C타입이나 최소한 마이크로 5핀이나 돼 있겠죠.
5핀이나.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AV in 선 있죠? 그 선 있고 후방 카메라 선이 들어가 있는데 후방 카메라가 되게 길어요. 근데 저희는 후방 카메라는 이미 달아놔서 안 쓰고요. 아이리버 선 여기 들어가 있죠? 혹시 아이리버 충전 필요하신 분은 유자차 개러지한테 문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거는 시거잭으로 연결하는 타입이다 보니까 시거잭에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전원을 연결해주면 람보르기니가 눈에 보이네요.
오, 떴다, 떴다.
스파크지만 마음은 람보르기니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이는데요. 이거는 2K라고 좀 떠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거죠. 백미러 볼 때는 밑에 버튼을 누르면 돼요. 그리고 앞에 전방 카메라 볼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장착은 이 고무로 해야 됩니다. 고무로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고무 하나가 <laughs> 저번에 <laughs> 리뷰하고 없어졌나 봐요. 일단 하나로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EU 시장에 갔었잖아요. 그 중국 택시들이 그렇게 많이 하고 다니더라고요.
그렇지. 이거를 어떻게 연결을 했습니다.
한쪽은 고무 원래 있는 순정을 살렸고 한쪽은 빵끈으로 이렇게 임시로 조치를 했습니다. 아마 집에 있을 텐데.
저희들이 이제 테스트를 막 하다 보니까 예, 여기저기 좀 섞여가지고
네. 하여튼 일단 고정은 잘 됐고요. 이 상태에서 전원도 연결을 해놨고 시거잭 연결도 해놨습니다. 시동을 꺼놓은 상태에서 켰을 때 얼마나 빠르게 켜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안 들어오면 이렇게 뒷면이 룸미러를 통해서 뒤쪽을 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시동을 켜보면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아, 시작할 때 뚠뚠뚠뚠 이러면서 오, 시스템 부팅이 되고 녹화가 바로 들어가네요.
오, 지금 5초, 6초 이렇게 들어가네요.
화질은 어떤 것 같으세요?
화질은 디지털 룸미러로 보는 것보다는 한 70% 정도의 수준.
지금 야외에서는 이 보도블럭이란 이런 게 잘 보이긴 하거든요.
그렇지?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운행을 하면서 앞차의 번호판이라든지 차가 얼마나 들어오는지에 대한 프레임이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보험 접수할 때 되게 중요하게 여겨지잖아요.
그렇지.
그런 부분을 살펴봐야 되는데,
이거 앞에 각도도 조절이 되는 거야, 이게?
근데 각도 조절이 이렇게 됩니다. 보세요. 자, 앞차, 빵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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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끈.
되네요. <laughs> 빵끝 터졌습니다. 카메라 헤드로 조절도 되고.
네.
근데도 안 되네.
자, 이럴 때 필요한 게 있죠. 따라라 따라라, 슈퍼 광각입니다.
오, 우와, 각도. 우와.
그래서 여기서 옆으로는 안 되네요. 위아래로 <laughs> 이렇게 됩니다.
위아래 내가 원하는 각도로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로 뭐 하면은 될 것 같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 시계가 보이거든요. 날짜도 설정할 수 있어요. 보시면 들어가면은 여기가 한글로 이렇게 딱 나와 있습니다.
2K까지 되는 거네.
네, 2K까지 되고요. 보면 날짜 시간. 그래서 2025년 1월 확, 아! <laughs>
야, 다 치고.
이렇게 했다 치고, 소리 세팅도 있고 메모리 카드 세팅도 있고 네이티브 정보에서 이 시스템이 어떤 건지를 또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또 녹화 시간도 이렇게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녹화되는 게 파일 안정성을 위해서 끊어 놓잖아요.
그렇지.
그 파일 설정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2K로 그냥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녹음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음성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앞에 람보르기니가 나타났다.
와, 람보르기니다!
그러면은 사진을 찍어야 돼요. 딱 찍으면 돼요.
아, 이게 녹화를 딱 진행해요.
찰칵.
그리고 얘한테 충격을 줘. 봐봐요.
떨어져, 그러지.
잠겨. 이 충격이 있으면 잠기네요.
충격이 있으면 그 파일을 보호하기 위해서 잠김으로 그 파일은 세팅이 된다.
그런 기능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재생을 한번 내가 보고 싶다. 그럼 이렇게 해서 재생을 보다가 뒤로 넘어오면은 이제 바로 또 녹화는 됩니다. 근데 아까 같이 뭘 조작하다가 껐다 그러면 빨간불이 깜빡깜빡 되는 거를 반드시 확인은 하셔야 돼요.
네.
그래야 녹화가 됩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이제 출발을 하는데 얘가 full size starlight night vision이라고 돼 있었잖아요.
그렇지.
이렇게 이 니값을 하는지 봐야 되거든요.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일단 저 앞에 야외에서 번호판을 한번 인식을 시켜 볼게요. 번호판이 있으면 보이는데요?
오, 잘 보이는데?
잘 보이는데?
화면상으로는 잘 보입니다.
네.
얘가 너무 가깝나? 그럼 뒤로 가볼까요?
네.
지금 요 상태가 한 5m 정도. 요 정도도 인식을 하는데 요게 한 10m 정도거든요.
아, 확대는 안 되네요. 이거 좀 이따가 파일을 빼가지고 한번 보여드리죠. 확대를 해서.
예, 그래야 되겠네.
근데 사실 이 정도는 일반 블랙박스 잘 안 보이지 않나?
20m 정도는 이제 차의 형태는 분간이 됩니다. 여기 우와 보시면 170도까지 딱 보이네요, 번호판이.
오, 엄청 광각이구나.
와, 요거는 좋네.
이거 번호도 잘 보여요, 지금.
번호 잘 보여. 찌그러짐이나 이런 거 없이 잘 보입니다.
네.
나이트 비전. 우리도 나이트 좋아하잖아.
저는 나이트 세대가 아닌데요. <laughs> 니값을 해야 됩니다. 오늘의 니값.
10m 정도 있는 차 번호판이 보입니까?
근데 이 화면상으로는 좀 어렵게 보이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여기서 놀린 건 뭐냐면 양 사이드에 폰트 있잖아요. 글자 2501 출구, 그리고 건너편에 저 벽에 있는 2501, 저게 지금 선명하게 보여요.
선명해.
생각보다 잘 보이는데?
선명하고 왜곡이 되는 부분들이 그렇게 심한 왜곡은 또 없어요.
네.
요 정도는 충분히 보이고요.
네.
형광등이라든지 이런 게 렌즈라든지 셔터 스피드가 안 좋으면은 플리커 현상, 깜빡깜빡깜빡 거리는 게 있는데 그게 조금 있긴 한데 그렇게 못 볼 정도 아니고 불편함은 없습니다.
지금 지하로 들어왔는데도 그 우리 저번에 카플레이 모니터에 카메라 달려있는 거 있었잖아요. 그게 화질 진짜 안 좋았거든요.
그치.
그거보다는 훨씬 나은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어두운 것 같죠?
네. 좀 어둡습니다.
네, 여기는 조금 어둡네요.
아, 마음에 듭니다. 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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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 정도는 돼야지.
자, 9시 9분.
5시 5분.
야, 이렇게 돌아가면 되고요.
오오오오오오오오.
잘 보이네요.
이 정도 어둡긴데 눈보다 더 밝아요.
여기가 훨씬 더 어두운데 잘 보입니다. 자, 앞에 차량이 지금 5m 잘 보이죠?
네, 이 상태도 보입니다. 자, 여기부터는 이제 긴가민가하고.
좀 긴가민가 한 5m, 6m, 7, 8m 정도 되네요.
네. 근데 사실 이 정도면은 우리 일반 블랙박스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두운 데서는 디스플레이로 보는 거는 괜찮습니다.
네.
자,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9시 9분.
9시 9분.
이 정도는 우습죠? 이게 훨씬 더 밝아, 눈으로 보는 것보다.
네, 나이트 비전 맞네요. 와, 이거는 9시 9분.
9시 9분 30초. 열려라 참깨. 자, 이렇게 해서 낮에 주행하고 이런 거는 아무 문제가 없다. 어두운 곳을 가더라도 완전 암흑에서는 안 해봤지만 일반적인 어두운 데서는 모니터 상으로는 괜찮다 라는 느낌입니다.
네.
우리 전에 디지털 룸미러를 사용을 한번 해봤잖아. 근데 요거는 그렇게 쓸 수 없는 거야.
쓸 수 있죠. 후방 카메라를 달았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이 빨간 선 있잖아요. 이 빨간 선이 후미등에 연결하는 거거든요. 하단에 두었을 때 그 뒤에 이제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렇지.
하단에 놓으면은 얘가 신호가 가서 자동으로 이 뒤에 있는 거를 비춰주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렇게 그냥 연결을 해두고 하면은 상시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카메라로 그냥 연결이 된 거네.
그렇죠. 이렇게 카메라 연결돼 있어서 약간 이런 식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요거를 이제 뒤에 꽂아 놓으면은 디지털 룸미러로
룸미러 겸 후방 카메라로 쓸 수 있다. 그 뒷면을 이렇게 하니까 코어가 진짜 미쳤네. 지금 이거는 뒤편 이렇게 카메라로 해놓은 거고, 이걸로 또 화면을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놓으면은
그래서 슬라이드를 하면은 이렇게 앞부분 나오고, 두 개를 동시에 보려면 한 번 더 해주면은 동시에 이렇게 나온다.
요거는 앞이잖아. 녹화도 되네.
네, 녹화도 되고요. 그 앞에 카메라와 이 우리 뒤에 카메라, 추가로 주는 카메라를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화질이 그렇게 크게는 차이 안 나는 것 같죠?
조금 더 얘가 뭐 후방 카메라니까 더 광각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고, 얘는 조금 더 왜곡은 좀 보정이 됐다.
네. 네.
그렇게 봐지네.
자, 그리고 차량 번호판을 봐도 지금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근데 저희는 오늘 사실 이 제품을 갖다가 블랙박스 용도로 좀 많이 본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용도로 쓸 수 있다라고 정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후방 카메라 자체의 안에 내부의 이미지 센서도 썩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일단 녹화된 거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보러 go go go!
아까 계속 녹화를 시켜봤는데 블랙박스의 포인트는 뭐니 뭐니 해도 화질.
머니! 화질이죠.
재생을 하면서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D카드를 어댑터를 사용해서 갤럭시 Z 폴드 6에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이벤트, 뭐 파크, 포토, 비디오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우리는 이벤트를 봐도 되고 비디오를 봐도 됩니다.
비디오.
보시면은 아까 프론트, 전면 카메라, 리어 카메라, rear, R, FR 이렇게 적혀있죠. 프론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보시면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뭐다? 차량의 번호가 잘 나오냐.
번호가 잘 보이는지.
자, 보시면요.
화질 나쁘지 않아.
화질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재밌는 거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깜빡깜빡 되는 거를 반드시 확인은 하셔야 돼요.
소리가 잘 들려요.
100%로 치면은 한 70% 정도, 그 정도의 느낌.
차량이 출발합니다.
여기 차량.
보시면 숫자가 차 종도 지금 뭔지 알고 있죠.
보여. 확실하게 알겠고.
그리고 눌러보면 오! 조금만 더 앞으로 가면 보입니다.
아, 바로 보이네.
바로 보이고요. 좀 더 앞으로 갔다가
근데 전체적인 해상도에 노이즈가 있네.
확대를 안 하면은 뭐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확대를 안 하고도 잘 보여, 번호판은.
그러니까 얘 디스플레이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휴대폰 디스플레이로 보면은 확실히 더 잘 보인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정도로 멀리 갔을 때는 아, 이거는 안 보이네요.
안 보인다.
이거는 차종은 확인할 수 있는데, 네, 이 정도 가면은
한 20m 정도는 안 보인다. 보인다. 그러면 그 정도 같으면 일반 우리 큰 교차로 정도 서가지고 상대편 볼 때는 이제 보여진다.
네, 좀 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우리가 주차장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지하.
이게 아까 그 처음에 보여드린 야외에서 장면이랑 거리가 비슷한 거죠. 보시면
잘 보입니다.
상당히 잘 보이는데요, 그죠?
네.
조금 더 뒤로
그 뒤에 화면이 더 멀리서 한 거거든.
이렇게 뒤로 간다. 그러면 이것도 근데 숫자가 인식이 안 될 정도는 아닌데 뚜렷하게 막 보이는 느낌도 아니고.
어느 정도는 보입니다. 지하 주차장에서의 한 10m, 15m 정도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인식은 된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건 더 멀리 간 건데 숫자가 안 보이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렇지.
안 보이는 건 아닌데 무슨 숫자인지는 확실하게는 안 보여요. 자, 이것도 움직일 때도 막 번지거나 그런 거는 없는 느낌이고요. 야외에 이제 곧바로 이렇게 나왔을 때도 빛이 그렇게 막 정신없이 번지거나 그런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후방에서 따라온다고 하면은 전방보다는 후방 카메라 화질이 확실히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네.
네, 이게 아무래도 좀 많이 광각이기도 하고 이미지 센서가 전방보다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카메라가.
네, 그래서 이 정도 거리에서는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좀 더 가까이 가면 네, 잘 보인다.
5m 정도 왔을 때는 이제 보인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제품은 이 후방 카메라 화질 가지고는 메인으로 쓸 건 아닌 것 같고, 전방 카메라 용도, 그러니까 블랙박스 용도로는 괜찮은 것 같다. 전방 블랙박스 용도.
만약에 나는 후방을 디스플레이로 쓸 거야, 룸미러로 쓸 거야 하면 카메라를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요 상태로는 오히려 전방 카메라보다 화질이 안 좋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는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된다. 이런 결론이 나오고요. 지금 2K라고 돼 있지만 어느 정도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블랙박스에 비해서 80%?
80%.
80% 정도 수준은 되지 않나 이렇게 봐지네요.
아하.
블랙박스를 쓰면서 룸미러로까지 쓸 수 있고 실제로 여기 보이는 사이즈보다는 더 크게 나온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저 같으면은 이게 가격이 좀 저렴하고 이러면 룸미러 대용으로 해서 요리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게 가격이 또 저렴한 게 있고 비싼 게 있고 그렇거든요.
그치?
10만 원 넘게 넘어가면은 저는 조금 고려하지 않을까.
아, 그거는 좀 망설여지지.
한 5만 원에서 7만 원대 맞춰지면은 고려를 해볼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그래서 한 7만 원대, 뭐 조금 더 좋으면 한 8만 원대까지는 제가 한번 찾아가지고 그 제품, 유사한 제품 링크들 이렇게 쭉 올려드릴 테니까요. 관심 있으시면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우리 리뷰로만 만족하시면 되겠고, 마음에 드시면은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여기까지 full size Starlight night vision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에는 더 알차고 좋은 제품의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